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일 설교를 기억하는 주일만나 시간입니다. 전도서는 솔로몬이 노년에 쓴 인생 이야기입니다. 전도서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헛되고 헛되다는 것입니다. 왜 인생은 헛되다고 허물을 말하는 책이 성경에 들어있는 걸까요? 솔로몬은 역사상 최고의 지혜를 가졌고 부귀 영화를 누렸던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는 솔로몬처럼 되고 싶어합니다. 솔로몬처럼 똑똑하고 돈도 많이 벌고 권력도 가지기 위해 열심히 살아갑니다. 이런 우리에게 세상 모든 것을 가졌고 누렸던 솔로몬의 인생 이야기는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솔로몬은 인생이 헛되고 헛되다고 말합니다. 헛되다는 히브리어로 헤벨인데 이 단어는 숨쉬다, 증발하다는 뜻입니다. 헛되고 헛되다는 건 숨을 내쉬고 물이 증발하듯 잠깐이라는 의미입니다. 순식간에 지나가는 짧은 인생을 헛되이 살지 않으려고 해 아래에서 우리는 수고하며 삽니다. 어려서 공부하느라 수고하고 커서는 육아와 가사로 그리고 직장생활로 수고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수고하는 인생을 향해 3절은 묻습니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11절에 나옵니다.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열심히 수고하며 살아도 결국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습니다. 가을 기분 내려고 사다 놓은 국화꽃이 시들면 버리듯 잊혀집니다. 솔로몬은 자기 인생뿐 아니라 오고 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관찰하면서 인생에 대한 또 다른 교훈을 발견하는데 인생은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다고 4절에 말합니다. 사람들이 태어나 수고하다 죽기를 반복하지만 땅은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없이 해는 떴다가 지고 바람은 불고 강물은 흐릅니다. 사람이 수고하며 이룬 결과로 세상을 바꿨다고 말하지만 세상은 변한 것이 없습니다. 인생도 변한 것이 없이 여전히 잠깐이요 계속 반복될 뿐입니다. 올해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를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 과학자들과 의료진들은 치료제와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백신이 개발되어 코로나가 종식되면 또 다른 질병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것이 인생입니다. 우리는 질병과 죽음의 문제를 끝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누가 이 문제를 끝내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을까요?
구절은 인생이 반복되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해 아래 새 것은 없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더 열심히 일합니다. 뭔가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변화를 추구합니다. 1년마다 핸드폰을 바꿉니다. 승용차도 집도 바꾸고 사람도 바꿉니다. 심지어는 하나님도 새로운 하나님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이렇게 뭔가를 바꾸고 새로운 것을 가지면 지루한 반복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은 없습니다. 또 반복됩니다. 이제 인생에 대한 진짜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수고하며 살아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이것이 솔로몬이 전도서를 통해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질문입니다. 올해 우리는 코로나로 이전과는 다른 한 해를 보냈습니다. 수많은 계획을 세웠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발전과 성장은 고사하고 그냥 근근히 버틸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못했지만 여전히 해는 뜨고 지고 바람은 불고 강물은 흘러갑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왔습니다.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해 아래만 보면 잠깐 지나가는 인생이요, 수고도 헛된 인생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보세요. 내가 이룬 것 없고 남긴 것 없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는 순간 해 아래 사는 헛된 인생이 아니라 은혜 아래 살아가는 복된 인생으로 변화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해 아래 헛된 인생이 아니라 은혜 아래 복된 인생이 되길 축복합니다. 해 아래 인생의 고생과 수고뿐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에덴의 삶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